너무 귀여운 키티예요. 가 되게 길게 나오더라고요. 조그만한 물건 짧게 잘랐고 맛있다. 저는 씻고 머리 자르러 갈 거예요. 여러분, 머리를 이렇게 짧게 잘랐고 뭔가 감기 걸렸는지 좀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귀찮거나 가기 싫은 거는 타협 없이 운동을 하긴 하지만 몸이 아플 때는 쉬어주는 게 좋아서 오늘은 운동을 생략하고 씻고 팩만 좀 하고 자려고 합니다. 지금 머리가 좀 어지럽고 기운이 좀 없어요. 달콤해. 여러분, 제가 요즘 귀여운 거에 너무 빠져가지고 오늘 소품샵을 한번 갔다 왔는데 뭐 샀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너무 귀여운 키티예요. 제가 원래 키링이 있었는데 저번에 주머니에서 빼다가 그게 완전 분리가 돼버린 거예요. 고장이 나가지고. 근데 차키를 달랑 들고 다니니까 불안하더라고요. 원래는 이게 핸드폰 줄이었는데 사장님이 거기서 바로 바꿔주셨어요. 이 링으로. 그리고 두 번째도 키티예요. 키티라고 다 사진 않지만 얘는 너무 예쁜 키티여가지고 데려왔어요. 이거로 이렇게 과일을 콕콕 집어 먹어요. 그리고 마지막 엄청 귀여운 파우치인데 잘 보면은 이렇게 곰돌이랑 리본 있고 여기도 너무 하늘하늘한 게 귀여워요.
이런 큰 사이즈의 파우치가 있으면 특히 여행 갈 때 너무 잘 쓰고 굉장히 다용도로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얘까지 데려왔어요. 요즘은 이렇게 귀엽고 취향인 거 사는 게 굉장히 요즘 큰 행복 중에 하나랍니다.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먼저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보습인데, 우리가 여름에도 스킨케어를 하듯이
씻고 나이트샷까지 챙겨 먹고 잡니다. 일본에서 사왔던 샐러드가 있어요. 이 참치는 반만. 오늘도 모닝샷.
우와. 조금 환자 같긴 하지만 지금 종아리에도 붙여놨어요. <laughs> 귀여워. 맛있게 드세요.
냠냠.
잘 붙어있는 게 신기하다. 지금 이렇게 다리에도 붙여놓고 이 승모랑 종아리 패치는 8시간 정도 붙여놓으면 돼요. 지금 종아리도 너무너무 시원하고 전 이 승모 패치가 진짜 너무 좋은 게 제가 편집을 오랜 시간 하다 보니까 자세를 아무리 이렇게 잘 잡아도 이 승모근이 엄청 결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패치를 붙이고 나니까 이렇게 꾹 눌러주는 느낌이 나면서 너무 편하네요. 그래서 요즘에 편집할 때마다 이렇게 꼭 하나씩 붙이고 있어요. 나가려고 옷 입었는데 겨울이라서 머리카락 이렇게 하거나 목도리 가볍게 두르면 보이지도 않을 것 같고, 근데 이렇게 보여도 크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라서 8시간 붙이기 어렵지 않아요. 근데 저 오늘 편집할 때 진짜 덕분에 너무 편하게 했어요. 원래 오른쪽 여기 승모가 항상 아픈데 아무 느낌이 없어.
친구 선물 샀는데 향기롭게 선물하라고 그 러쉬 제품을 뿌려주셨어요. <laughs> 맛있겠다. 와. 먹고 일 좀 하다가 운동 가려고요. 이것도 아까 아침에 먹고 남은 건데 남은 음식 특집이네. 요거는 일본에서 사온 참깨 드레싱 소스예요. 전 양배추에 참깨 드레싱 먹는 거 엄청 좋아해가지고 사왔어요. 레몬수. 먹을 수...
되게 편하게 입어줬어요. 6시간 동안 비행을 해야 돼가지고. 그럼 지금
저 이제 편집을 좀 하다가 이제 운동 가려고요. 이게 잘 안 떨어져서 그냥 붙이고 지금 종아리에도 붙이고 있는데 다녀오려고 합니다. 요즘 듀얼소닉의 모닝샷과 나이트샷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여행이나 일상 속에서 정말 꾸준하게 챙겨 먹었었는데 지나가다 광고도 봐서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대박!
여러분, 요즘 너무 춥고 건조해서 제가 피부관리에 굉장히 신경 쓰고 있거든요. 근데 겨울에는 스킨케어도 스킨케어인데 이너 뷰티까지 꼭 신경 써주지 않으면 관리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겨울에는 마시는 히알루론산이 따로 있거든요. 그거를 원래 챙겨 먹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다른 제품으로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제가 영양학도 공부를 많이 하고 영양제를 정말 깐깐하게 보는 스타일인데 이게 좋아할 만한 포인트가 정말 많은 아이템이에요. 일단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도움을 준다 정도의 보조식품들이 시중에 굉장히 많은데 요거는 식약처에서 기능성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불필요한 재료 들어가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착색료, 보존료, 유화제, 설탕 일체 들어가 있지 않은데도 맛은 또 상큼한 자몽맛? 과일 맛이 나서 먹을 때마다 되게 기분 좋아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에 들어있는 원료인 허니부쉬가 굉장히 뜨거운 곳에서 자라난 꽃인데 이 추출물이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건강하게 지켜준다고 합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필수 아미노산 같은 경우는 반드시 섭취를 해야만 얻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피부를 보호해주는 우리 콜라겐은 체내에서 아미노산으로 분해돼서 섭취가 되는 건데 그 과정에서 흡수되지 않은 콜라겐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거는 아미노산을 직접 섭취하는 거다 보니까 콜라겐으로 먹는 것보다 훨씬 유용해요. 이 듀얼소닉이라는 브랜드가 얼굴 디바이스부터 이너 뷰티까지 피부를 되게 여러 방향으로 생각하는 브랜드라서 저는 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레이, 나와. 아니야, 아니야. 나와. 나와, 나와. 레이, 나와. 나와. 거기 아니야. 나와.
여러분, 저 씻고 왔는데 어떤가요? 제가 웨이트를 꽤 오래 했어서 승모근이 좀 있는 편이에요. 막 데드리프트 100kg씩 들고 이랬어가지고 근력 운동했을 때 승모근이 발달하는 게 안 좋은 건 결코 아닌데 올바르지 않은 자세로 그 부위가 늘어나는 건 좋지 않은 거거든요. 육안으로 보이는 차이도 차이인데 붙였을 때 되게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저 엄청 놀랐어요. 붙여보면은 딱 효과가 있다는 느낌이 바로 오실 것 같아요. 종아리가 좀 근육이 두꺼워서 저는 여기는 한 붙인 지 30분 만에 되게 편안했고 종아리는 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 느낌이 왔습니다. 잘 때도 붙이고 잘 수 있다고 하니까 다음엔 한번 붙이고 자보려고요. 오늘은 이만. 여러분, 요번에 도쿄에서 사온 것들을 좀 같이 뜯어보려고 하는데 일본은 자주 가니까 뭘 많이 사오지는 않았고 귀여운 걸 야금야금 모으는 느낌으로 구매를 했는데 몇 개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알고 저기 있는지 모르겠네. 일단 이 귀여운 파우치가 있는데 이거는 메종드 플레르라는 일본의 좀 귀여운 브랜드가 있어요. 이걸 원래 구매한 이유가 여기 이렇게 곰돌이가 이렇게 달려있었거든요. 아, 너무 귀엽다 이러고 구매를 했는데 제가 여기에 있는 택을 떼자마자 곰돌이도 같이 탁 떼져버렸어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팠는데 일단은 무슨 방법이 있겠지 하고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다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파우치가 있고요. 다이소에서도 몇 개 샀는데 저는 일본에서 다이소를 이번에 처음 갔거든요. 그래서 사고 싶은 게 되게 많았는데 그때 이미 거의 3만 보가 돼서 너무 힘든 거예요. 다이소가 또 크고 넓으니까 너무 힘들어서 조금 아쉬움이 남는 쇼핑이긴 한데 이렇게 너무 귀여운 지퍼백을 구매했습니다. 조그마한 물건들 가방에 넣어 다닐 때 이렇게 찾기 힘드니까 이런 데다 넣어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포차코가 유난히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무려 1,000엔인 입욕제인데 요거를 하면 안에 피규어가 나온대요. 근데 입욕제가 1,000원이니까 너무너무 저렴해서 요거 한 개만 사봤는데 요거는 이따 한번 해보려고요. 요건 오니기리 주먹밥 틀인데 남편이 오니기리를 되게 좋아해서 만들어주려고 요거를 구매를 했어요. 키티가 있는 귀여운 틀입니다. 이걸로 한번 나중에 주먹밥 만들어봐야겠어요. 미니 커터인데 뭐 실밥이나 밖에서 뜯어야 되는 게 있으면 이런 게 있으면 또 편하잖아요. 이거를 이걸로 뜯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래서 이런 걸 좀 갖고 다니려고 사이즈가 되게 작거든요. 제 엄지만 해서 이것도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이 귀여워. 쏙. 아, 그리고 이 scrunchie. 이 scrunchie도 여러분 다이소 제품이에요. 제가 손목에 원래 머리끈을 끼는 걸 되게 안 좋아해요. 피가 안 통하니까. 근데 머리끈 달고 다니면 너무 편하기도 하고 특히 여름엔 약간 액세서리처럼 예쁜데 scrunchie 종류가 다이소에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막 골라보고 손목에 껴보고 하다가 이게 딱 널널하고 제가 좋아하는 아이보리 색상이기도 하고 이래서 이게 진짜 1,000원이라고? 이러고 데려왔습니다. 언제 망가질진 모르겠지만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피곤하지만 않았으면 이걸 좀 여러 개 사왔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다음에 가면 더 구매를 해오려고요. 다음 이제 돈키호테에서 산 건데 이 귀여운 키티 안에 이렇게 담요가 들어있어요. 안에도 똑같은 재질의 핑크색 이렇게 담요가 있는데 이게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한 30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행 다니거나 어디 놀러 갈 때 쿠션으로 쓰고 싶으면 이렇게 그대로 쓰고 필요할 때는 꺼내서 담요로 쓰고 하기가 너무 좋아서 이것도 데려왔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거 마이멜로디도 있었고 다른 캐릭터들도 되게 많았어요. 딸랑딸랑. 요거는 산리오 립밤이랑 핸드크림 세트인데 너무 다 귀여워서 요거는 친구들 선물로 하나씩 샀습니다. 친구들 하나씩 나눠주려고 다양한 캐릭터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이게 가격이 하나에 12,000원 정도 했는데 귀여운 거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선물하기 너무너무 괜찮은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핸드크림이나 립밤을 따로 파는 것도 있었는데 저는 저것까진 필요 없고 립밤이 필요해서 고민하다가 요거는 제가 쓰고 요거는 아가씨 하나 선물해주려고 데려왔어요. 그리고 칫솔, 요것도 헬로키티 칫솔인데 칫솔모가 되게 작은 게 오히려 좋다고 해서 작은 걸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건 솔직히 귀여워서 산 거예요. 이렇게 약간 물 빠진 색감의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몇 년 전부터 한 사고 싶다 했던 거 캘빈 브라탑인데 이게 패드가 내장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긴팔로 나온 게 있어요. 스판이 엄청 짱짱하고 제가 운동을 오래 해서 그런지 전 일반 속옷은 거의 안 입고 캡이 내장되어 있는 나시나 브라탑을 많이 입는데 캘빈 브라탑도 진짜 편하고 오래 입어서 진짜 가성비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돈키호테 갈 때마다 브라탑은 봤는데 이 긴팔 있는 거는 또 처음 봐가지고 가격은 5,990엔이었고 여기 한 15% 정도 돈키호테에서는 빠지니까 나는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 사이즈는 그리고 또 S 사이즈가 마지막 딱 하나 남아가지고 요거 데려왔고 요거 똑같은 거 하의 팬티도 하나 구매했습니다. 요것도 S 사이즈. 이거는 다들 잘 아시죠? 그 2분의 1 화장솜을 제가 꽤 오래 쓰다가 조금 남아서 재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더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요즘 닦아내는 용도로 솜을 조금 더 많이 쓰고 있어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1등이라고 막 광고를 하고 있더라고요. 요즘 굉장히 핫한 브랜디멜빌이라는 브랜드가 있잖아요. 거기서도 좀 구매를 했는데 사람이 되게 많기도 했고 이제 성수동에도 매장이 생긴다고 해서 많이 구매하진 않았습니다. 저는 집순이기 때문에 잠옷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홈웨어 같은 느낌을 다 구매했는데 이건 아주 귀여운 이런 곰돌이 리본 패턴의 나시입니다. 브랜디멜빌이 모든 옷이 one size예요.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모든 상의가 되게 길게 나오더라고요. 크롭한 옷은 없는 것 같고 상의가 조금 길어서 거의 골반에 걸치는 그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근데 요거랑 똑같은 패턴의 잠옷바지 홈웨어 구매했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게 야들야들한 느낌이고 펀칭이 다 있어서 되게 여리여리한 딱 소녀 감성의 그런 옷이에요. 제가 이 잠옷 때문에 이번 올해 여름이 기다려질 정도입니다. 이것도 기본으로 집에서 입을 홈웨어인데 이게 영상에는 그냥 반바지 이런 느낌일 수 있지만 색감도 회색인데 되게 여리한 느낌에다가 low-rise에 딱 힙을 예쁘게 가려줄 그런 핏이거든요. 이런 기본템은 핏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름에 이 바지에다가 그냥 후들후들한 반팔티 하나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러분은 한 5개는 데려오세요. 요 제 핸드크림에다가 요거 하나 딱 붙여줘야겠어요. 귀여워. 너무 큰가? 예, 엄마 붙인다.
이렇게 도쿄에서 산 하울은 끝! 아, 귀여워.